지구에 불시착한 강력한 외계인 헌터 프레데터의 장비를 손에 넣게 된 한 소년을 향해 프레데터가 추격을 시작하자 전직 군인들은 힘을 합쳐 소년을 구하기 위해 나섭니다. 인간들과 프레데터 사이에 쫓고 쫓기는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프레데터 시리즈의 팬은 아닙니다. 명작 액션 영화라고 찬사받는 일 편도 저는 그냥 그렇게 봤거든요. 후속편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하지만 이번 영화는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왜냐하면 감독인 셰인 블랙 때문입니다. 저는 셰인 블랙 감독의 작품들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키스키스 뱅뱅과 나이스 가이즈는 정말로 좋은 작품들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아이언맨 쓰리도 저는 상당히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셰인 블랙의 독특한 스타일과 프레데터 시리즈 특유의 잔인한 액션은 찰떡궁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죠. 아니나 다를까 오프닝 십 분은 제가 이번 영화에서 원하던 것이 전부 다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셰인 블랙 특유의 재치 넘치는 대사와 전혀 거리낌 없이 펼쳐지는 잔인하고 화끈한 액션, 그리고 압도적인 프레데터의 비주얼까지 말이죠. 그렇지만 그 후에 펼쳐지는 스토리는 굉장히 미묘했습니다. 여러 스토리 라인들 때문에 이야기가 뚝뚝 끊기고 꽤 투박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죠. 플롯도 우당탕탕 어찌어찌 굴러간다는 느낌이 강했고 유머들도 그 자체는 상당히 재밌었지만 스토리의 맥이 끊기는 부분도 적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제법 재밌는 영화를 본다는 느낌이 들고는 하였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배우들 덕분인데요. 보이드 홀브룩을 중심으로 트러반테 로즈, 키건 마이클 키 등 대부분의 주인공 파티 멤버들 각각의 매력과 서로 간의 케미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몇몇 배우들은 매우 아쉬웠습니다. 올리비아 문이 대표적인데요. 평소에도 연기력은 괜찮은 배우지만 이상하게 이번 작품에서는 표정 연기가 정말 이상했습니다. 또 스털링 K 브라운 같은 경우는 연기는 언제나 그렇듯 훌륭하지만 그의 배역이 영화 속에서 충분히 활용되지 못한 느낌이 들었죠. 하지만 결국 더 프레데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역시 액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대부분의 액션은 저의 기대를 완전히 충족시켰습니다. 프레데터의 압도적인 비주얼과 다양한 무기들을 십 분 활용하면서 끔찍하게 살해당하는 인간들의 모습을 여지없이 보여주기 때문에 눈이 매우 즐거웠죠.
그러나 정작 가장 중요한 부분인 후반부 클라이맥스에서의 액션이 기대 이하였습니다. 우선 중요 인물들 몇몇이 죽는 장면에서 전혀 임팩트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엑스트라들은 멋지게 잘만 죽이더니 정작 인상적이어야 할 데스신들은 연출이 성의가 없게 느껴졌죠. 게다가 마지막 클라이맥스 대결은 정말로 정말로 끔찍했습니다. 갑자기 다른 영화를 보고 있는 것 같았죠. 프레데터가 아니라 인디펜던스 데이에 어울리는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아래는 없다고 생각했지만 최악의 엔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엔딩에서 이 영화 최대의 문제점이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바로 너무 스토리를 거창하고 크게 키우려고 한다는 점이죠. 단순하고 명확한 플롯이 훨씬 어울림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영화는 인디펜던스 데이 리서전스와 상당히 비슷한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더 프레데터는 흥미로운 배우들의 조합과 프레데터의 무쌍 장면들 덕분에 아주 나쁘지만은 않았던 액션 영화였지만 막판에 헛발을 제대로 딛고 넘어진 것 같았습니다. 오리지널 프레데터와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영화라는 점을 명심하면서 본가 시리즈보다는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의 스핀오프에 더 가깝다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생각이죠. 여러분은 더 프레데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Come on! You are now not in the presence of nice guys.
The Predator.